반갑습니다. 아마추어 골프 클리닉의 스윙연구가 황진욱입니다. 제가 최근에 요 낭창거리는 채, 그것도 이제 여러분들이 이걸 사면은 칠 번 아이언 뭐 중국 저가 헤드가 오지만 저는 이제 이거를 헤드를 다 바꿔서 사 번부터 피칭까지 풀 세트으로 뭐 스크린도 치고 그 다음에 연습 영상도 올리고 그렇게 이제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채를 제가 멤버십 회원분들한테는 저처럼 뭐 칠 번 하나만 사서 연습을 해도 충분히 연습을 하겠지만 여러분들 아시잖아요. 그냥 골프백에 칠 번 아이언만 하나만 연습한다고 드라이버가 잘 되고 숏 게임이 잘 되는 건 아니잖아요. 그래서 결국에는 백에 있는 모든 채를 다 잘 쓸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 저처럼 그렇다라고 이렇게 풀 세트을 하면은 또 돈도 많이 들 거고 이렇게 이제 뭐 연습 기구에 그렇게 많이 돈을 투자를 못하기 때문에 제가 요즘에는 이제 long, middle, short, 결국에는 long game, middle game, short game만 잘하면 되거든요. 그래서 롱 아이언은 한 삼 번, 사 번, 그리고 미들은 뭐 육 번, 칠 번, 그리고 숏 아이언은 구 번 피칭, 요렇게 세 가지만 딱. 그리고 일반 길이 아이언은 이거 이제 이식을 못합니다. 이거는 샤프트 길이가 정해져 있어서. 근데 제가 공부를 하는 것 중에 two length 아이언은 길이가 이제 다 똑같기 때문에 그걸 이제 이식해서 멤버십 회원분들한테 주문을 받아서 어제 제가 요 낭창거리는 채 따로 또 주문하고 헤드 따로 주문해서 이제 배송이 되고 있습니다. 그걸 이제 제가 헤드 빼고 조립을 해서 이제 보내드릴 건데, 이 채가 어 아까 말한 이 채 칠 번 하나로만 연습을 해도 충분히 도움이 되지만, 그리고 이제 이 채 칠 번 하나만 해도 어 아마추어 <laughs> 어떤 분이 뭐 유명하신 유튜버에 이제 어 분이 절대 프로든 아마추어는 못 치고 프로만 칠 수 있는 채라고 할 정도로 이 어려운 채인데, 그거 칠 번 하나만 연습해도 어렵겠지만 저는 이제 어떤 연습을 하느냐, 결국에는 기술이 좋아져야 되기에 스윙의 기술이 좋아지려면 롱아이언이 극복해야 될 거는, 롱아이언은 첫 번째 탄도가 안 뜨죠. 로프트가 세워져 있으니까. 그러니까 롱아이언의 탄도를 확보하는 기술. 그리고 롱아이언은 슬라이스가 잘 납니다. 왜냐면 골프채 무게는 앞에 다 실려 있어가지고 이렇게 로프트가 서면 설수록 이 앞에 있는 무게가 무거우면 이게 열고 닫는 게 이렇게 느리겠죠. 그러니까 열고 닫는 게 느리고 밀리기 때문에 롱아이언은 슬라이스가 나는 게 원래 당연한 겁니다. 그리고 또 숏아이언은 어떻게 돼 있어요? 이렇게 누워있죠. 누워있으면 이 무게가 이렇게 위에서 많이 덮어요. 그래서 숏아이언은 훅이 난다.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기술, 스윙의 기술이 좋아지고 싶으면 롱아이언의 탄도와 슬라이스를 잡을 수 있어야 되고, 숏아이언의 그 다음에 뽕 뜨는 구질과 훅을 잡을 수 있으면 됩니다. 그래서 저는 뭐 어떤 연습을 하느냐, 첫 번째 롱아이언, 여기 이제 사 번입니다. 사 번 헤드 적혀있죠. 이걸로 아까 말한 롱아이언은 슬라이스가 잘 나고 탄도가 안 뜨기 때문에 이걸로 어떤 구질을 낼 수 있으면 그러면 스윙의 기술이 좋을 것 같아요. 제일 간단한 거, 하이 드로우를 칠 수 있으면 됩니다. 롱아이언 탄도가 안 뜬다. 그러면 탄도를 띄운다라는 건 하이죠. 그리고 롱아이언은 슬라이스가 난다. 그럼 슬라이스를 드로우로 칠 수 있으면은 굉장히 기술이 좋은 거죠. 그래서 그걸 연습합니다. 그리고 제가 뭐 그렇다라고 제가 이걸로 하이 드로우를 완벽하게 칠 수 있다라는 거 아닙니다. 저도 이걸로 계속 연습을 하면서 기술을 발전시키고 있다라는 의미입니다. 그래서 한번 하이 드로우를 한번 쳐볼게요. 잘 되려나? 이 하이 드로우가 특히 일반채로 high draw, 롱아이언 하이 드로우로 어려운데 이걸로 하이 드로우는 더 어렵습니다. 한번 쳐볼게요. 도전. 오! 오! 약간 잘 났습니다. 그렇게 탄도가 많이 확보가 되진 않았지만 십일 도라서, 근데 그래도 어쨌든 드로우는 났죠. 다시 탄도를 조금 더 확보를 해볼게요. 오, 와, 진짜 잘 쳤다. 십사 도. 그 정도면 이제 사 번 아이언의 탄도를 조금씩 확보를 하죠. 그리고 이제 드로우도 약간의 우측으로 약간 가긴 했지만 그래도 드로우 스핀이 먹혔죠. 그다음에 이제 헤드 자체도 인아웃으로 잘 던져졌다는 거니까. 그래서 물론 롱아이언으로 이걸로 이렇게 페이드를 이렇게 칠 수도 있어야 됩니다. 페이드는 진짜 쉽죠. 그래서 롱아이언은 페이드 날기 쉬워요. 굉장히 예쁜 페이드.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윙의 기술을 정말 뭐 점수만 잘 내고 싶다 그러면 진짜 이건 농담 아니고 점수만 잘 내고 싶으면 그냥 뭐 골프 연습 아니면 유튜브 그것보다는 열심히 일을 하고 자기가 돈을 벌어서 그 돈을 모든 게 필드에 다 투자를 하면 됩니다. 결국에는 필드 많이 나가는 사람은 점수를 잘 내요. 이게 무조건 골프는 그런 게임입니다. 아무리 자기가 노력하고 아무리 유튜브 보고 아무리 인도에서 연습을 하는데 필드에 안 간다. 그럼 점수가 안 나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점수를 잘 내고 싶으면 필드를 많이 가게끔 자기가 돈을 더 벌려고 노력을 하고, 저는 그런 돈이 없어서 필드를 잘 못 나가고, 그리고 이제 아 나는 필드고 뭐고 나는 스윙이 좋고 싶다. 아, 나는 로리 맥길로이, 타이거 우즈 그런 것처럼 프로들의 스윙을 하고 싶다. 그러면 이 낭창거린 채로 아까 말한 요 하이 드로우를 칠 수 있으면 됩니다. 하이 드로우 다시 해볼게요. 오, 야, 발사각이 십삼 도. 그리고 정말 예쁘게 출발해서 완벽하게 중앙으로 돌아왔죠. 그리고 백팔십 미터, 백칠십팔 미터 나왔고. 그래서 이걸로 이제 저는 그렇다라고 여기서 또 스탑을 안 합니다. 이 정도로 했을 때 제가 지금 방금 굉장히 제 백 퍼센트를 다 써가지고 이 낭청거리는 이 사 번 아이언, 그것도 이거 사 번 아이언이지만 길이는 육 번 길이입니다. 이게 저는 single length라 가지고 이 사 번 아이언의 사 번 샤프트가 요 정도 더 길면 더 거리는 나겠지만 사 번 아이언 헤드에 육 번 아이언 길이에 낭청거리는 채를 가지고 완전히 이렇게 우측으로 살짝 출발해서 탄도를 확보를 하면서 베이비 드로우로 이렇게 다시 돌아오게 만든다. 이게 상상 이상으로 어렵습니다. 저는 구질을 만드는 걸 좋아하고 예전부터 그런 연습을 많이 하니까 그냥 툭 쳐가지고 저런 게 나온다라고 생각하지, 이걸로 진짜 저렇게 <laughs> 저런 구질을 만들기가 정말 어렵습니다. 그리고 이제 두 번째, 그러면은 롱 아이언, 롱 게임은 해결했죠. 그리고 미들 게임이야 뭐 롱 게임 잘하고 숏 게임 잘하고 미들 게임은 중간에 합쳐지니까 그 중간은 이제 뭐 평소에 연습할 때 뭐 칠 번 아이언, 육 번 아이언은 그냥 똑바로 보내는 연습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숏 아이언은 아까 말한 숏 아이언은 뽕 뜨는 게 문제죠. 왜냐하면 캐스팅이라든지 아니면 로프트가 누워있으니까. 그래서 숏 아이언은 약간 낮고 길게 눌러치는, 약간 탄도를 스팅어처럼 쭉 힘을 받으면서 가야 숏 아이언도 거리 나가니까 탄도를 낮출 수 있는 기술. 그렇다라고 그냥 탄도 낮춘다고 이렇게 이렇게 찍어쳐서 이렇게 탄도를 낮추는 게 아닌, 눌러치면서 이 누워있는 로프트를 이렇게 앞으로 밀어내는 힘으로 낮추고, 그 다음에 숏아이언은 이게 감기기 때문에 훅이 잘 나니까 낮추면서도 이렇게 낮추고 페이드를 칠 수가 있으면 이게 프로들이 이제 컷 샷이죠. 뭐 로리 맥길로이나 아니면 타이거 우즈가 평소에 이제 한 백오십 미터 안쪽에서 숏아이언을 잡을 때 그냥 이렇게 돌리는 피니시를 하는 게 아닌 이렇게 요렇게 딱 잡는 컷 샷을 치는 페이드. 그러려면 이렇게 약간 out-in으로 이렇게 쳤을 때 로프트가 누워버리면 정말 깎이기 때문에 거리가 안 나니까 이렇게 오면서 로프트를 이렇게 숏아이언을 이렇게 세워주면서 누르면서 앞으로 쭉 밀어버리거든요. 그러면 숏아이언이지만 낮게 출발을 하고 떠오르면서 컷 샷, 페이드성 컷 샷을 하면서 그린에 세우는 기술. 그래서 제가 이제 십 번 피칭입니다. 이거는 피칭으로 이렇게 컷 샷으로 한번 쳐볼게요. 이렇게 치면은 탄도 자체가 피칭은 원래 여러분들이 골프존에서 치시면은 한 이십오 도, 뭐 한 높으면 삼십 도 이렇게 나죠. 근데 지금 이제 발사각이 이십 도 정도 나죠. 이십 도는 일반적으로 아이언으로 생각하면 한 구 번, 팔 번, 팔 번 정도의 그 로프트인데 피칭으로 팔 번 로프트를 만들면서 out-in으로 이렇게 컷 샷으로 하면서 출발 자체는 앞으로 나가는 힘이 발생을 했는데 이게 위로 떠오르면서 이렇게 페이드가 먹히는 그런 구질. 그래서 완전 반대죠. 롱 아이언과 숏 아이언은 완전 반대의 스윙을 할 수가 있어야 돼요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굉장히 이렇게 예쁘게 하면서 거리도 피칭으로 쳤지만 딱 캐리가 백십칠 미터, 구 번 아이언 정도 나간 것처럼 하는데 약간 페이드를 쳤으니까 훨씬 더 그린이 잘 설 거고, 그래서 프로들은 이런 구질로 이제 이렇게 치면서 잡는 이런 식의 스윙을 많이 하죠. 그래서 이 채가 진짜 그런 연습하기 진짜 좋아요. 왜냐면 저도 이 채를 계속 연습을 하니까 이 딱딱한 채는 저도 구력이 그렇게 오래가 됐어도 이, 이 딱딱한 채는 물론 제가 프로가 아니고 프로만큼 그런 감각이 없으니까 그런 걸지 모르겠지만 딱딱한 채는 다운스윙 시작을 해도 이 채가 아무리 뭐, 어, 여자채라고 해도 이게 막 이만큼 휘진 않잖아요. 여자채가 이만큼 아니잖아요. 고작 해봤자 여자채라고 해도 요만큼밖에 아닙니다. 여러분들이 쓸 수 있는 일반채 중에 가장 낭창하다고 해도 요 정도밖에 안 움직여요. 실제로 구부려 보면은. 흔들어도 그냥, 그냥 조금 낭창되네. 뭐 이렇게 낭창되는 건 아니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일반채, 어떤 낭창거리는 채라고 해도 일반채는 내가 백스윙에서 다운스윙이 딱 전환을 할 때 샤프트 텐션이 저 낭창거리는 채만큼 못 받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딱 임, 그 공이 어떻게 맞는지, 날아가는 구질이 어떻게 될지는 실제로 다운스윙이 되면서 공이 딱 맞는 순간에 약간 느낌이 와요. 맞는 순간에. 그리고 또 그나마 맞는 순간에 느낄 수가 있으면 모르겠지만 맞는 순간에도 못 느끼면 그 공을 직접 이렇게 보면서 또 헤드업까지 하겠죠. 근데 진짜 이 채는 농담 아니고 뭐 멤버, 멤버십 회원분들은 이제 저희가 주문해서 이제 받으면 이제 만들어 보낼 건데, 이 채는 진짜 다운스윙에서 전환을 딱 하면 무조건 이게 굴렁거려요. 어느 방향 요로 훌렁거리든 일로 훌렁거리든 이렇게 하든 이렇게 하든 무조건 이게 훌렁거리니까 훌렁거리는 그 순간에 이미 나는 딱 알아요. 와, 잘못 쳤네. 이거 생크네. 아, 이거 밀렸네. 이거 당겼네. 아, 이거 뽕 뜨겠네. 캐스팅 됐네. 아니면 이거 찍혀가지고 탄도 안 되네. 이 순간에 다 모든 피드백이 다 전달이 됩니다. 그러니까 내가 스윙, 스윙은 여러분들은 스윙을 고친다라는 걸 공을 맞추면서 이 맞추는 행위를 고치는데, 스윙은 절대 이 공을 맞추는 행위를 고치면 안 됩니다. 아까 말한 여기서 백스윙에서 다운스윙의 전환만 딱 잘하면은 이미 결과는 끝난 거거든요. 근데 그 결과값을 딱딱한 채는 못 느끼기 때문에 자꾸 여러분들은 임팩, 임팩 때 어떻게 피드백을 받는 거를 고치려고 하니까 더 공을 잘 맞추기 위해서, 그 임팩을 더 잘하기 위해서 자꾸 공을 더 잘 맞추려고 노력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 딱딱한 채를 쓸 때는 이렇게 전환 동작을 잘하든 뭘 잘하든 피드백을 못 받, 아무리 잘 느끼려 해도 잘 안 되는 게, 이거는 너무 피드백이 잘 느껴지니까 자꾸 이제 공을 신경을 끄고 내 스윙을 자꾸 고칠 수 있는 그런 굉장히 좋은 연습 도구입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여러분들이 필요하시면 이제 저한테 이제 문의하시면 제가 이제 헤드랑 갈아서 이렇게 이제 보내드립니다. 저 멤버십 회원분들은 몇 분 주문한 분 계십니다. 그래서 어제 요 낭창거리는 채는 이제 알리에서 사거든요. 그냥 알리에서 사고, 그 다음에 이제 헤드는 제가 공부하고 있는 그 헤드를 수입을 해서 도착하면 여기 헤드만 딱 빼고 그 헤드를 이식시키면은 여러분들도 이렇게 뭐 long game, middle game, short game 연습할 수 있는 이런 충분히 정말 연습 도구. 근데 저는 연습 도구도 아닙니다. 저는 라운딩까지 갈 거예요. <laughs> 이거 가지고. 그런 이제 연습 도구 겸 스윙의 기술을 발전시킬 수 있는 정말 좋은, 어, 채니까 저한테 이제 뭐 얘기하시면 주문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마지막으로 사 번 아이언 가지고 한번, 아, 제가 아, 또 테니스 치고 와서 허리가 요새 테니스를 허리를 하도 제껴가지고 잘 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, 어쨌든 뭐 숏아이언이나 뭐 미들 아이언은 그냥 연습을 오래만 하면 되니까. 근데 롱아이언은 아무리 연습을 한다 해도 극복하기 어렵잖아요. 그래서 사 번 아이언 이거 가지고 한번 잘 치려고 노력을 해볼게요. 오, 오, 방금 좀 잘 맞은 느낌 납니다. 그래서 드로우가 났죠. 그래서 근데 스피드가 좀 떨어졌네요. 백칠십칠 미터. 다시. 오, 아, 약간 밀렸다. 그러니까 이게 딱 하는 순간에, 이미 여기서 딱 하는 순간에 이게 뭔가 확 느낌이 오거든요. 다시. 오, 잘 쳤다. 아, 위에서 딱 하는 순간에 이미 잘 쳤다라는 거 알 수 있거든요. 근데 확실히 제가 테니스를 너무 많이 해서 스피드는 안 나네요. 그래서 테니스를 하면서 살도 빠지고 몸이 완전 이제 탈진을, 그래서 테니스 서브 이백 킬로미터 도전한다고 또 이제 영상 끄고 나면 미드 틀어놓고 또 이거 웨이트볼. 저는 한 두세 시간 동안 요거 막 위에 이렇게 잡아 던지고 있거든요. 그러면 온몸이 막 지금 담이 걸려가지고 스피드가 안 납니다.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잘 치려고 노력해 볼게요. 아, 안 된다, 안 된다. 이 잘 치려고 하면 안 돼요, 골프는. 잘 치려고 하면 생각이 많아져서 방금은 제가 진짜 잘못 친 겁니다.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. 욕심 생기네.
오, 오, 그나마 조금 밀긴 했어도 그래도 맞는 느낌은 굉장히 좋았어요. 이거는 일단 맞출 수 있으면 정타에 맞추고 뭔가 딱 스피드가 생기고 맞는 느낌만, 맞는 느낌만 딱 들면 굉장히 기분은 좋습니다. 일단 맞췄으니까 이 어려운 층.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들이 어, 제가 이걸로 계속 영상을 올리면은 뭐 한 번도 못 봐서 신기하다, 그 다음에는 또 이제 영상을 안 보겠죠. 왜냐면 어, 어쩔 수 없이 모든 사람들은 골프가 뭐 밥 벌어 먹고 사는 것도 아니고 나는 골프가 어려워 죽겠는데 저런 어려운 채로도 연습해야 되나, 나는 그냥 영상 하나 띡 보고 빨리 골프가 잘 됐으면 좋겠는데 그런 마음인 갑니다. 그래서 저도 조회수나 구독자를 많이 올리려면 이런 걸 하면 안 되겠죠. 쉬운 것만 이것만 하루에 삼 분 뭐 일 분 따라하고 나만 믿고 따라해라, 이것만 막 이렇게 집어넣으면서 요것만 하면 드라이버 오십 미터 더 화-, 보내고 싱글하고 뭐 골프 인생이 달라지고 막 그런 것만 올리면 이제 구독자가 늘고 조회수가 늘고 뭐 그런 걸 아는데, 저는 그런 성격은 안 돼서 자꾸 제가 요걸로 연습을 하고 그런 이제 스크린도 치고 인도어도 가고 필드도 가고 그런 연습을 보여드릴게요. 그래서 제, 제 채널은 진짜 저도 아마추어입니다. 저는 프로가 아니에요. 근데 아마추어도 이런 노력을 하니까 아, 이 정도는 할 수 있더라. 물론 저는 노력을 많이 하긴 하지만 그래도 아마추어로서 어디까지 성장할 수 있을지, 뭐 아마추어는 프로랑 다르다고 하니까 저는 아마추어로서 아, 어떻게 아마추어도 노력을 하면 이 정도까지는 성장할 수 있겠구나. 그러면 여러분들도 약간의 희망은 보이겠죠. 그래서 그런 것들을 많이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골프가 진짜 어, 정말 스윙의 기술을 늘리고 싶다 그러면 아, 칠 번 아이언 가지고는 그렇게 이제 조금만 맞춰서 잘 되니까 최소한 이제 미들 사 번, 삼 번, 사 번 저한테 주문하신 분은 삼 번 시키고 육 번 시키고 구 번 시키고 이렇게 삼 번, 육 번, 구 번이면은 미, 쇼, 아, long game, middle game, short game이 다 되니까 저한테 주문하시면 그렇게 이제 세 가지만 딱 연습을 하시면 아마 여러분들이 백, 평생 그냥 일반채로 연습하는 것보다 그 아까 말한 long, middle, short 요렇게 낭창거리는 세 개로 연습을 하는 게 훨씬 더 처음에는 어렵겠지만 여러분들의 스윙의 기술을 늘리는 데는 훨씬 더 빠른 길일 겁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제가 계속 이걸로 치는 모습 많이 보여드릴게요.